비둘기집의 원리 개념 동영상에서 개념은 이미 자세하게 설명을 했어요. 그런데 거기에서 공식도 알려줬잖아. 공식을 집에 가서 하려니까 잘 모르겠어요 하는 친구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선생님이 어, 공식을 활용하는 법 한번 해볼게요. 잘 보세요. 공식을 활용하려면 알아야 되는 게 있어. 첫 번째는 그래서 선택할 수 있는 가지수가 몇 가지냐 이거지. 문제마다 다른데 어떤 문제는 맛이 될 수도 있고 또 뭐 색깔이 될 수도 있고 또 과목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종류의 것들을 선택할 수 있느냐. 자, 첫 번째 문제를 예를 들어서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가지 색깔 중에 고르라는 거잖아. 선택할 수 있는 거 다섯 개다 이 말이야. 두 번째 알아야 되는 거는 한 세트에 몇 개냐 이거야. 한 세트에 몇 개, 몇 개로 구성되어 있느냐 한 세트가. 첫 번째 문제는 쉬워. 양말이잖아. 양말은 몇 개가 한 세트야? 두 개가 한 세트야. 이렇게 됐지. 그런데 다른 문제에서는 한 세트에 몇 개이냐를 찾기가 조금 힘든 것도 있어. 근데 어떻게 찾으면 쉽냐? 같은 자를 찾아. 같은 자. 첫 번째 문제에서는 같은 자가 없잖아. 그치? 같은 자가 하나도 없어? 왜 그래? 첫 번째 문제는 이미 양말은 두 개가 한 세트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. 자, 두 번째 문제에서 그러면 한 세트에 몇 개인지 어떻게 찾아? 같은 자, 같은 맛 두 개 그랬지. 그러면 두 개가 한 세트라는 거야. 세 번째 볼게요. 같은 종류의 공 다섯 개씩 그랬지. 다섯 개가 한 세트라는 거야. 아, 그렇구나. 한 세트를 찾는 데는 무엇이 중요하다? 같은 자가 들어가는 걸 찾아라. 이게 키포인트야. 이것을 여러분이 혼자 생각해내는 거 쉽지가 않아. 그래서 같이 해보는 거죠. 그 다음에 세 번째 알아야 될 거는 총 몇 세트를 뽑을 건데 그걸 알아야 돼. 몇 세트 뽑고 싶은지. 첫 번째 문제에서 볼까요? 몇 세트 뽑고 싶은지. 여덟 켤레 만든대. 그러면 첫 번째 문제는 여덟 세트를 뽑고 싶은 거야. 자, 이렇게 재료가 다 준비되었어요. 근데 문제를 다시 한번 읽어봐. 첫 번째 문제. 자, 삼십 짝. 선생님, 이거는 어디다 써먹어요? 삼십 짝은 도대체 어디에 들어가는 수예요? 안 들어가. 근데 왜 나왔어요? 여러분 헷갈리라고. 삼십 짝은요, 이 양말에 어, 색깔에 따른 양말의 짝수가 충분히 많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지 우리가 꼭 필요한 수는 아니에요. 이렇게 내가 필요한 게 무엇이고 아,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게 무엇인지를 걸러내는 것이 바로 문제를 위해서 내려다보는 거야. 자, 이렇게 음, 재료가 준비됐으면 이제 공식이 들어갑니다. 첫 번째는 뭐라 그랬어? 첫 번째는 오 곱하기 내가 첫 번째 세트를 뽑기 위해서는 오 곱하기 이 빼기 일 더하기 일이 필요합니다. 오는 어디서 나왔어? 선택의 가지수에서 나왔어요. 이는 어디서 나왔어? 이 한 세트에 몇 개냐 거기서 나온 거야. 그럼 일은 어디서 나왔어? 일은 모든 문제 동일해요. 빼기 일 플러스 일. 이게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다면 개념 동영상으로 다시 가서 보세요. 자, 두 번째 세트를 뽑기 위해서는 몇 개가 필요합니까? 두 개가 필요해. 왜 두 개가 필요해? 한 세트에 몇 개냐 그거거든. 한 세트에 몇 개냐 그것만 써주면 되거든. 어우, 쉽네. 세 번째도 두 개야. 이해했죠? 쭉쭉쭉쭉 몇 개까지 뽑아야 돼? 여덟 세트까지 뽑아야 돼. 여덟 세트까지 전부 다 몇 개씩? 한 세트에 두 개씩이야. 됐죠? 이걸 그럼 계산해 볼게. 첫 번째 세트는 어, 뽑는데 몇 개를 뽑아야 돼? 여섯 개. 두 번째에서 여덟 번째까지는 일곱 어, 켤레잖아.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? 얘는 칠 곱하기 이가 된단 말이야. 더해주면 무엇이 됩니까? 육 더하기 십사가 되니까 이십 이렇게 되죠. 이것이 답입니다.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그러면 이제 자, 쭉쭉 할 수 있도록 한번 두 번째 연습해 볼게요. 선택. 선택 가지수 무엇입니까? 두 번째 문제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네요. 자, 한 세트에 몇 개입니까? 두 개라고 했죠. 두 개 어디서 나왔어요? 요 같은 에서 나왔죠. 같은. 자, 그 다음에 몇 세트를 뽑습니까? 몇 세트? 열 개 그랬지. 그렇다고 여기다 열 세트 그러면 안 돼. 이게 이제 조금 디테일한 트릭이죠. 무엇입니까? 다섯 세트야. 왜 다섯 세트야? 열 개인데 두 개가 한 세트잖아. 그러니까 다섯 세트면 열 개를 먹을 수 있는 거야. 이해합니까? 요런 거에서 이제 낚이면 안 되는 거죠. 선생님, 여기도요 이십 어떻게 사용해요? 안 사용해요. 우리가 필요한 이십이 아닙니다. 그냥 충분히 많다는 것을 알려주는 거야. 자, 그래서 요걸 가지고 또 공식을 생각해 볼게요. 첫 번째 세트 뽑는데 몇 개가 필요해? 사 곱하기 이, 이 빼기 일 더하기 일이 필요해. 사는 어디서 나왔어? 선택할 수 있는 가지수. 이는 어디서 나왔어? 한 세트에 몇 개냐? 그곳에 이죠. 됐어. 자, 두 번째 세트는 어떻게 돼? 두 번째 세트는 두 개. 해서 다섯 번째 세트까지 전부 다 두 개. 왜 두 개야? 한 세트에 몇 개냐의 두 개겠죠. 자, 이것도 계산을 하면 여기는 다섯 개가 되고요. 여기는 어떻게 되느냐? 여기는 이에서 오까지 네 개잖아. 사 곱하기 이, 이야. 그치? 그럼 어떻게 돼? 오 더하기 팔이겠네. 십삼. 이렇게 계산합니다. 와, 이제 좀 자신이 붙죠? 세 번째 세트 한번 해볼까? 세 번째 문제. 세 번째 문제. 선택. 몇 가지야? 여기서는 늘어놓지 않고 딱 알려줬네. 여덟 가지 종류 그랬지.
선택 여덟 가지야. 한 세트에 몇 개야? 같은 공 다섯 개 그랬잖아. 똑같은 그게 다섯 개지. 자, 그 다음에 몇 세트 뽑으래? 어? 몇 세트라는 말이 안 났어. 그러면 한 세트 뽑는 거야. 한 세트 뽑는 문제도 많아요. 그러니까 문제마다 조금씩 조금씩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지만 결론적으로는 세 가지만 알면 문제 푼다는 거죠. 자, 첫 번째 세트 어떻게 됩니까? 첫 번째 세트 팔 곱하기 무엇이야? 오 빼기 일 더하기 일이 되겠네요. 팔, 사, 삼십이 더하기 일이 됐어. 그래서 무엇이야? 삼십삼. 답은 삼십삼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세 문제만 풀어봐도 선생님 이제 제가 할래요 하는 친구들이 많아야 돼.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. 그 다음 문제. 물론 선생님이 문제를 다 풀어주겠지만 여기까지 동영상 멈추고 한번 해봐. 해보고 안 되면 다음 동영상을 보세요. 이어지는 동영상을 보세요. 자, 나머지 문제들 설명할게요. 어, 이번 문제는 선택 몇 가지야? 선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가지네. 선택 한 세트에 몇 개야? 똑같은 골라야죠. 같은 책 세 권 그랬네. 한 세트에 세 개입니다. 몇 세트야? 자, 열두 권 하면 열두 세트 아니지. 몇 세트라고 해야 됩니까? 네 세트라고 해야 됩니다. 이해하죠? 한 세트에 세 개니까 네 세트면 열두 권이잖아. 여기에 열두 세트가 아니잖아. 이해합니까? 자, 됐어. 이제 세 가지 다 했으니까 뽑아. 자, 첫 번째 세트를 뽑으려면 몇 개가 필요해? 오 곱하기 삼 빼기 일 더하기 일이 필요해. 두 번째 세트는 세 개가 필요해. 세 번째, 네 번째까지 뽑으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자, 요 삼은 어디서 나왔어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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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이렇게 됐죠. 자, 오는 어디야? 여기 있죠. 아우, 이제 너무 쉽네. 그러면 첫 번째 세트 뽑는 데는 열한 개, 십일 더하기 삼 곱하기 삼이 되겠네요. 총 해서 이십 개를 뽑으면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또 해볼까? 그 다음 문제. 음, 선택은 몇 가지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선택은 다섯 가지. 한 세트에 몇 개야? 양말은요. 같은 그런 거 뭐 몰라도 되잖아. 두 개가 한 세트인 거야. 그치? 음. 근데 여러분 또 주의해야 된다. 어, 선생님 여기 보면요. 같은 색 다섯 켤레래요. 그럼 한 세트에 다섯 개 아니에요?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. 어떻게 생각해야 돼? 아, 이게 다섯 개의 세트를 만들고 싶은 거구나. 양말은 두 개가 한 세트라는 거 알아. 아니, 누가 발 다섯 개 달린 사람이 어디냐고. 다섯 개가 한 세트일 리가 없잖아. 한 세트는 두 개란 말이야. 이런 디테일에서 아이큐가 필요한 거야. 응? 요렇게 됐어요. 그리고 이십 개 그랬지. 이십 개 이거 안 써먹는다 그랬어. 이해했죠? 양말 다섯 켤레 이거는 몇 세트입니까? 할 때 사용하는 거야.
자, 그럼 첫 번째 세트 해볼게요. 첫 번째 세트는 무엇입니까? 오 곱하기 이 빼기 일 더하기 일입니다. 두 번째 세트는 이입니다. 해서 다섯 번째 세트까지 뽑아라 이 말이죠. 자, 첫 번째 세트만 육이고요. 육 더하기 얘네들은 이가 몇 개 있습니까? 이 곱하기 사네요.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육 더하기 팔이 되겠어요. 해서 십사. 답은 십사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 다음 문제 해볼게요. 종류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네요. 선택할 수 있는 건 네 가지야. 한 세트에 몇 개냐? 같은 색 두 개 그랬지? 그러면 한 세트는 두 개로 구성되냐? 몇 세트를 뽑을 것이냐? 자, 여기서도 보세요. 여덟 개의 구슬이야. 여덟 세트가 아니라 그럼 몇 세트야? 네 세트겠죠. 왜냐면 한 세트에 두 개니까. 요런 거만 잘 생각해 주면 돼. 자, 첫 번째 세트는 무엇입니까? 사 곱하기 이 빼기 일 더하기 일이 되겠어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, 세 번째, 네 번째도 다 이, 이 이렇게 되는 거죠. 첫 번째 세트는 다섯 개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어, 얘네들은 어떻게 돼? 이 곱하기 삼이네. 그래서 이 곱하기 삼이네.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? 오 더하기 육 해서 십일. 요것이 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에 또 넘어가 볼까요? 자, 이제 두 문제 남았네요. 두 문제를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을 사실 혼자 해봐야 돼. 이거 남이 하는 거 보잖아. 그럼 되게 쉬워 보인다. 혼자 하면 다 또 모른단 말이지. 그래서 선생님은 웬만하면 수업 시간에 설명 최소로 하고 처음에 알려주고 너가 해봐 그러죠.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? 혼자 했으면 우리는 어, 신나죠. 그 다음에 틀리면 알려주죠. 응? 이런 방법으로 해야지 남이 하는 거 계속 쳐다보고 답지 쳐다보고 그러면은 혼자 조구 죽어도 못해. 그리고 어? 수업, 시험에 가가지고 내가 진짜 혼자 풀고 싶은데 겁이 나서 못 풀어. 혼자 풀어본 경험이 없으면. 응? 혼자 푸세요. 이것도 그냥 보지 말고 여러분이 풀어본 다음에 모르면 쳐다봐야 되는 거야. 자, 이제 해보죠. 여섯 가지 색깔. 그러면 선택이 여섯 개라는 거야. 한 세트에 몇 개냐? 같은 색 세 개야. 그럼 한 세트에 세 개라는 거야. 몇 세트 뽑고 싶냐? 몇 세트라는 말이 없지? 그럼 어떻게 한 세트 뽑겠다는 거야. 자, 해볼게요. 열 개 이건 어떻게 해요? 안 생각해도 된다 그랬어. 그치? 자, 첫 번째 세트를 한다. 육 곱하기 삼 빼기 일 더하기 일이라는 거야. 그래서 십삼. 이게 답이야. 몇 세트 뽑으라는 말이 없으면 무조건 한 세트야. 자, 마지막 문제다.
네 가지 색깔 그랬지. 그러면 선택할 수 있는 게 네 가지야. 한 세트에 몇 개냐 그랬어. 같은 구슬 두 개야. 어, 진짜 모를 때는 안 보였는데 알고 나니까 문제마다 같은 자가 있긴 있네. 한 세트에 두 개라는 거야. 몇 세트입니까? 이십 개지. 이십 세트가 아니라 이십 개야. 그럼 몇 세트야? 열 세트라는 거지. 여기서 나온 거야. 자, 그럼 식 세어볼게요. 첫 번째는 무엇이야? 사 곱하기 이 빼기 일 더하기 일이 되겠습니다. 두 번째는 이야. 세 번째도 이지. 쭈쭈쭈쭈 어디까지가 열 번째까지 간다는 거죠. 첫 번째 세트는 무엇이야? 오가 되겠습니다. 자, 얘는 이가 아홉 개 있죠. 그럼 뭐야? 오 더하기 이, 구, 십팔 이렇게 되겠네. 답은 이십삼. 여기까지 됐습니다.